야, 뭐하냐? 이모부 바람 피는 중. 오늘만 두 번째야. 여자도 많아. 미친 거 아니야?
결혼 엔딩이면 맞.
그 공주가 그렇게 좋아? 이거 하연아? 여러분, 제가 이제부터 게임을 할 건데 이번에 새로 나오는 모바일 RPG예요. 여러분들을 미르포의 세계로 <laughs> 환영합니다. 모바일 RPG의 가장 큰 진입장벽이 난 커마였어. 원래 커마를 이렇게 띡띡 정하는 거나 되게 한계가 있었는데 이거 커마가 되게 괜찮아서 저 커마를 좀 열심히 할 거예요. 일단 한국 멋있는 남자캐를 좋아해요. 한국식. 아니, 나 커마 제일 놀란 게 뭐냐면, 에이 뭐야, 그냥 이거 또 고르는 게임이야 했는데 이거 다 조절 가능함. 이거 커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뒤트임, 밑트임 요거까지 다 되고 코도 코 너비, 뿌리 막 이런 거 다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, 저는요 일단은 커마 할 때는 코를 잘 봐야 돼. 일단은 아니, 너무 선이 굵어. 아니야, 뭔가 약간 뭔가 옹졸해 보여. 좀 한국식인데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많긴 한데 외국인이나 전 한국인이 좋아요. 나의 이상형 첫 번째, 한국인일 것. 아니면 국적은 외국이어도 돼. 하지만 외모랑 개그 센스, 한국 문화와 인터넷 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것. 얘로 만들어볼까? 흑발이 좋습니다. 남자는 흑발. 괜찮으려나? 옷을 바꿔보죠. 이거 all black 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. 이거 염색 기능이 있어갖고. 블랙. 눈동자 빨간색이 싫어. 가장 어두운 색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? 그리고 눈동자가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. 너무 이렇게 째려보는 느낌이라서 눈 감김 정도. 오, 눈 떴. 와, 뭐 앞트임 이것도 되네. 병원이네, 병원. 눈썹 살짝 올려도 되지 않을까? 너무 슬퍼 보이나요? 근데 이러면 너무 이런 느낌이니까 코 길이는 적당한 것 같아요. 콧등 넓이도 이게, 콧등 넓이 이게 되는 게 진짜 신기했어. 이거 느낌 다르거든요, 또. 그리고 여기 앞에 여기도 이것도 가능해. 코 약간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. 이거 자유도, 이거 커마가 진짜 잘 만들었어. 와, 코 시작점 가능. 턱이 좀 있어야 돼. 코가 높으니까. 이름 뭘로 하지? 성진우 있을까? 아, 뺏겼어. 릴카 남친으로 하자. 아니, <laughs> 만들어줘. 잘생긴 것 같은데?
존잘인데? 오, 잠시만요.
가상 패드를 움직여.
아, 릴카 남친이 저거 구하려 가면 다른 여자 구하러 가는 거넨 키키키키키.
그러니까 여자랑 많이 엮이는데 얘. 잘생긴 것 같은데 인게임도? 야, 인게임도 괜찮아.
너
진짜 나 이렇게 NPC 중에서 진짜 어딘가에 살아있을 것 같은 한 초등학교 6학년?
벌써 안개가 깨어나고 있어요.
이렇게 생긴 분 처음 봤어요. 갑시다.
이은 녀석.
근데 약간 현타 와요, 아이디. <laughs> 만약에 이거 사람들 만나면 나 아이디 보면 진짜 걔 가짠겠다. 비곡, 어! 너네 닮았다!
이은아, 암구라.
우리 연근들 닮았다. 연근들 닮았다. 와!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런 경공은 어려운가 봐요. 막 진짜 벽 타고 다니고 이런 거. 조금 부끄럽네.
죄수를 탈옥한다. 잡아라.
사실 남친이 막 싸우고 폭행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.
천파공주님을 감옥에서 빼내는 게 우선이야.
네, 절 지켜주기는 힘들어도 너무 얕보이진 않았으면
천파공주님,
구하러 와주셨군.
좋겠어요.
전 괜찮습니다. 지체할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세요.
멋있는 척한. 야, 뭐하냐? 야, 뭐하냐? 프라이버시 소중해. 오래 살아있겠네. 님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했던 이모부입니다. 하하하. 이모부 바람 피는 중.
제 열차를
오늘만 두 번째야. 여자도 많아. 심지어 우리 공주님 옷 갈아입어 입는 거 구경하려나 봐. 미친 거 아니야? 야! 야!
결혼 엔딩이면 막장 완성.
눈 내리까는 척 하다가 다시 보는 거 봐. 그래요.
천파공주님을 찾아야 해.
그 공주가 그렇게 좋아? 예쁘긴 하네. 아니, 무슨 여자친구인 줄 알겠어. 그 절실함 뭔데? 이거 납치당한 게 아니라 거의 모시고 가는 거 아니에요? 여주인공 모시고 가듯이 이거 납치당한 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 데리고 다녀?
정령을 갖는다는 건 든든하고
이제 뭐하고 놀까?
귀엽다. 아, 예. 완전 민용이.
내 은혜를 받거라.
여우인데 민용이 같지 않아요?
방금 그냥.
귀엽죠? 이건 츄! 귀여워. 무슨 남친 반지도 안 사주냐? 그런가? 빨리 장갑이랑 목걸이랑 팔찌랑 이런 거 빨리 사줘야겠다. 주인공이 이 무슨 도사 제자 이런 거라서 같이 천파공주 구해야 되는데 그중 그 같은 패거리 중에 한 명인 저 장군 같은 가보대가 공주 찌른 거임. 뭐 이유가 있겠죠? 공주 어깨에 뭐 악마 날개 달려있기도 하고.
버튼을 눌러 체질을 강화해봐.
강화. 아, 내공 같은 거구나.
강해진 기분을
철벽, 그치. 나 빼고. 근데 너 자꾸 나한테 철벽 치니? 철벽 내공을 내가 왜 올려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한테 써야 된다? 너 지금 자꾸 나한테 쓰고 있어. 그럼 나 삐질 거야, <laughs> 진짜. 통찰력이 좋아져서 나의 마음을 읽어보라. 집중? 나한테 <laughs> 집중해. 참, 영지버섯이 부족하네. 어머, 갑옷이 더 좋아진 느낌이다.
천파는 어디 있는가?
그놈의 천파 천파.
용.
아직 못 잊었나 본데? 요 장면이 그 장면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약간 반지의 제왕 사우론 부하들이나 뭔가 왕좌의 게임 거산? 그쪽 느낌 난다. 아니면 성진우 그 어둠의 그림자 군단? 여기서 보면 완전 왕자님이잖아. 막 이런 면이 좀 다르죠. 근데 여기서? 응?
왜 그래요, 상백? 상백.
팝콘. 와우. 원래 그냥 이렇게만 해도 아픈 걸 막 이렇게 하니까 더 아픈 거 아니야?
받은 임무는 자동 임무 tracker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할 수.
이렇게 편하군요.
어서 임무를 수행해 보자.
잠시만, 이거 잠깐만. 방금 뭐 본 거 같은. 얘 뭐예요 이거? 릴카 전남친? 여자잖아! 전남친이 성전환한 거야? 안녕하세요.
뭐야, 너 언제 또 다른 남자 생겼어?
여자이실 때 사귀신 건가요? 하신
어휴, 속상해.
건지.
나 모든 걸 던지고 태국으로 갔어.
아니, 컨셉충 뭐야? 이제부터 제 여자친구 이름 걸고 다니지 마세요.
진짜 큰일 치렀어. 너도 조심해.
사세요.
좋은 만남 가지세요.
예쁘시. 아, 잠시만. 맞아, 얘 완전 여자 좋아하기 때문에 릴카 전남친. 오, 오, 예쁜데? 오, 완전 피부가 백옥 같아요. 잘 어울리는데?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? 잠시. 땅에 머리 파묻힘. 이리 와봐. 아니, 시계바늘도 아니고 정각 셋이네. 이렇게 해볼까? 제 남친이랑 전 남친이랑 지금 누운 게 좀 죽은 것 같긴 하다. 약간 이 브금이 있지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는 나를 만나서.
돌아가.
죽었나 본데? 말. 나 꽃다발 받고 싶다. 와, 춤은 진짜 에바다. 와, 이게 뭐야? 웃음? 오, 나 죽었다. 인사. 오, 허세남. 박수. 응. 아니, 남캐면 모르겠는데 왜 역캐냐고, 전남친이. 아, 환승하려고 했는데 화장실 빌드로 철벽당했어요. 네, 여러분, 저 현타가 와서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. 상당히 현타가 오네.